아, 오늘은 이제 자전거 타고 출근하는 날입니다. 어, 제가 평상시에 자전거 타고 출퇴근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아침에 여유가 없어서 어, 시도를 못 하다가 어, 어제부터 자전거 타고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저와 함께 음, 자전거 타고 출퇴근하는 저의 모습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이 보십시오. 여섯 시 사 분입니다. 여섯 시 사 분. 저희 직장까지는 저희 집에서 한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. 오늘은 바이크가 아니라 어, 자전거 타고 출퇴근하겠습니다. 출발! 출발! 자, 드디어 타, 자전거 타고 출발했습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자, 가장 중요한 건 안전하게 가는 거죠. 지금부터 저희의 직장이 명지까지 자전거 타고 출발하겠습니다. 아, 저게 보이시죠? 지금 여섯 시밖에 안 됐는데 진양 교차로에 동서고가도로 저, 와, 벌써부터 막힙니다. 제가 저기로 출퇴근하는데요. 와, 저기는 진짜 아침 일찍 나와도 정말 막힙니다. 출근을 하러 딱 나왔는데 저기 막히면 또 하루가 얼마나 기분이 안 좋은지 아십니까? 근데 지금 자전거를 타고 <laughs> 가면 저런 막히는 게 없죠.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가자! 와, 좋다! 어, 벌써 냉정을 지나서 어, 사상으로 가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자전거 길이 나옵니다. 아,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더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아침 시간이라서 차가 많지 않아서 어, 도로를 안전하게 잘 다니고 있죠. 자전거 길 도착했습니다.
아, 이제 자전거 도로 도착했습니다. 이제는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저는 어, 자전거 길로 들어섰습니다. 아, 정말 너무 좋습니다. 왜냐면 어, 옆에 보면 확실히도 아름답고 차로 출근할 때나 바이크로 출근할 때도 좋지만 이렇게 자전거로 출근하니까 어, 주변을 볼 수 있는 여유가 더 생기는 것 같아요. 와, 도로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보십시오. 이야, 아침 일찍인데도 이쪽 강변대로는 항상 막힙니다. 와, 자전거는 <laughs> 하나도 막히지 않습니다. 이게 자전거의 장점이죠. 자전거로 출퇴근하면 이 막히는 상은 없습니다. 아, 이렇게 차로 출근할 때 도로가 막혀 있으면 아침부터 아, 하루가 기분이 별로죠. 자전거는 막힘이 없다. 고! 자, 을숙도 대교입니다. 자, 을숙도 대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
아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어, 한 시간이 조금 넘게 걸렸습니다. 아, 근데 오늘 아침 출근길 굿, 안전하게 잘 도착했습니다. 안녕.